저희 집에서 나와서 첫 보급처인데요. 어, 씨유가 있는 편의점이 있는 주유소입니다. 근데 여기는 그냥 건너뛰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날이 풀려서 그런지 패킹 라이딩 하는 분들이 많네요. 엠티비 그룹, 로드 그룹. 근데 하여튼 저는 속도가 지금 짐이 많아서 한 십육, 칠 킬로미터 나오는데 저분들은 한 이십 킬로미터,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 달리는 것 같고요. 로드 팩들은 거의 한 삼십 킬로미터 시속으로 달리는 것 같습니다. 이제 파주 출판단지 안에 있는 자전거길 들어왔습니다. 휴일이라 그런지 고요합니다. 캠핑장이 체크인이 오후 세 시라서요. 어, 여유롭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이 열두 시니까 뭐 앞으로 한 삼십 킬로미터 조금 더 남았는데 세 시까지 도착하려면 시속 십 킬로미터로 가야겠네요. 중간에 가다가 유명한 문지로 카페 들려서 커피하고 디저트 하나 먹고 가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 짱이네. 자유로 바로 옆을 지나고 있네요. 그래도 확실히 바람은 부는데 봄 기운입니다. 정말 봄날이네요. 행복합니다. 파이팅!
오두산 통일전망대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잔치국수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잔치국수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해오리 마을 입구 쪽에서 평화누리 길 가는 길이 공도하고 좀 겹치면서 길이 별로 좀 안 좋습니다. 그리고 조심조심 잘 가야지요. 자, 여기서 이제 좌회전합니다. 여기서 헷갈리면 직진해서 저쪽 위로 올라가죠. 이제 다시 한적한 길 나올 겁니다. 해오리 마을 지나서 평화누리길은 이제 논밭 사이로 갑니다. 왼쪽은 자유로긴 한데 오른쪽은 이제 논밭이네요. 어이구, 이 오리들 같은데요. 오리들이 지금 열심히 먹이 주워 먹고 있네요. 여기도 한때네요. 여기 왼쪽에 밭에 이게 누가 기르는 거겠죠? 아니다. 천연산이에요. 천연. 와, 대단합니다. 역풍이 있어서 계속 페달링 하는데 힘들긴 한데 천천히 가니까 그렇게 힘들진 않네요. 이 길은 자유로하고 바로 맞닿아 있습니다. 차가 다녀서 시끄럽긴 한데 도로하고 같이 일직선으로 달리네요.
문지리 카페 도착했습니다. 야, 오늘도 휴일인지 차들이 정말 많네요. 만차네요, 만차. 일단 여기서 세워놓고 들어가서 커피 한잔 하겠습니다. 휴일이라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 같네요. 자리가 없어요. 그냥 지나가서 다른 데 가서 먹어야겠습니다. 마셔야겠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커피 못 마시고 그냥 출발합니다. 휴일 점심시간 직후라서 사람이 정말 많네요. 왼쪽에 보이는 아파트들이 문산 시내인 것 같습니다. 이제 문산 거의 다 들어왔네요. 이제부터 한, 한 사 킬로미터 정도 공도를 타야 됩니다. 공사 구간도 있는 것 같고 해서 조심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공도 구간 들어섭니다. 안전하게 라이딩 해야죠. 다행입니다. 차가 잘 끊겼고요. 건너서 가겠습니다. 아, 공도 구간인데 벌써 저 앞에 공사 표시판이 있네요. 꽤 오래 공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차들이 좀 잘 좀 피해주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조심조심 가겠습니다. 여기가 당동 아이씨 근처인 것 같습니다. 평화누리 자전거길이라고 표시는 되어 있습니다. 자, 좌우 살피고 건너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쪽으로 직진으로 쭉 가면 자전거 갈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길 건너서 가려고 합니다. 길 건너서 가면 반대 방향이긴 한데 저쪽은 자전거 길이 있거든요. 그래서 글로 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신호 바뀌어서 안전하게 끌바로 지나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왼쪽에서 바람이 부니까 자전거가 휘청휘청합니다. 이제 여기서 좌회전하면 공도에서 자도로 들어섭니다. 이제 위험한 구간은 다 끝났고요. 업힐 한 두 군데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이제 편안하게 자전거 도로로 평화누리공원 임진각까지 힐링 라이딩. 이제 목적지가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음, 반구정 거의 다 와가고요. 이제 uphill 구간 한 두 군데 정도 지나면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uphill 다 넘었고요. 이제 다운힐해서 임진각 큰 길가 나오면 좌회전해서 임진각에서 커피 한잔하고, 지금이 한 캠핑장 입실 한 삼십 분 전이거든요. 커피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 이거 이제 해가 뜨고 하늘이 맑아졌습니다. 화창합니다. 바람은 좀 센데 뭐 봄바람이라서 견딜만 하네요. 십이월, 일월에 자전거 캠핑할 때는 라이딩 할 때 굉장히 추웠거든요. 그래서 뭐 보온에 열선 양말에 뭐 장갑에 핫팩 넣고 이러고 다녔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어도 춥지가 않네요. 바람이 아무리 불어도. 빨리 봄이 오면 좋겠습니다. 임진각에서 문산, 문산 가는 철길입니다. 이 철길만 넘었으면 큰 길이 나오고, 여기도 나오면. 안녕하세요. 임진각역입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이야, 놀이기구를 타는데 아주 신이 났습니다. <laughs> 즐거운데요. 이제 임진각 캠프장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체크인하고 들어가서 사이트 하려고 합니다. 왼쪽에 보이는 게 어, 캠핑장 길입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체크인하고, 으쌰. 사이트 도착하러 가겠습니다.